야상을 잡을 때는요. 야상을 잡을 때는 보통 FM은 뭐 오후에 뭐 4시나 왔다 갔다 해가지고 잡잖아요. 잡아서 이제 집에 가면서 전화를 하잖아요. 하차지 내일 받으실 하차 담당자한테 연락을 해서 뭐 현장 내일 아침에 뭐 7시 반이냐 8시냐 뭐 체크도 하고 이렇게 전화 통화를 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시간을 맞추고 그 다음날 가서 아침에 가서 하차를 하잖아요. 근데 이게 맞는 건데, 근데 간혹 가다가 좀 알아두셔야 될 게, 그렇게 오후에 4시 5시 돼가지고 야간 상차를 했는데 집에 가면서 통화를 해요. 집에 가면서 하차지하고 통화를 하면서 내일 아침에 간다고. 근데 통화를 하는데 이제 하차지 담당자가 뭐 마음이 바뀌었는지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, 아, 현장에 받을 상황이 안 되니까요, 뭐 그거 취소할게요, 이렇게 쉽게 그냥 뱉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리고 아, 내일 뭐 비가 온다니까 뭐 취소할게요, 뭐 그렇게 쉽게 취소를 해보는 경우도 있고, 저는 물건을 다 실었는데, 그리고 뭐 아, 내일 뭐 급한 일이 있어서 그 물건 취소할게요, 뭐 그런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좀 황당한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회차가 돼가지고 다시 물건을 상차지에 갖다 줘야 되는데, 어, 회차비 이제 뭐 2만원 이렇게 받으면 다행인데, 그 공장이 문을 닫고 퇴근할 수도 있어요. 문을 뭐 닫고 퇴근했을 경우에는 그걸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, 또 알선수하고 통화도 해야 되고 또 귀찮고 해결을 봐야 되니까요. 그게 요런 문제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가끔 저는 이제 물건이 많을 때는 뭐 어쩔 수 없이 하차지하고 통화도 하긴 하는데, 어, 물건이 제가 처리가 가능한 경우에는 뭐 물건이 적다든지 양이 적고 부피가 좀 적은 경우에는 그냥 하차지하고 통화 안 하고 그냥 그 다음날 아침에 가거든요. 그래서 뭐 담당자가 뭐 술을 먹고 안 나올 수도 있고, 그러면 제가 이렇게 커버가 가능한 경우니까요.